무슨 일이죠?
태자그룹에서 이 방엔 더 이상 지원이 없을 거라고 하셨습니다.
뭐라고요? 그럼 나한테 나가라는 거예요?
다음 주까진 비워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이봐요!
도국이는 전혀 차도가 없는 기가.
수술을 한 번 더 해야 한다는데 걱정이에요. 혹시 더 나빠지기라도 하면.
그런 소리 마. 아, 어떻게든 우리가 애들한테 의지가 돼야지.
한유라 씨가 여기 무슨 일이지?
무슨 일이라뇨, 어머니?
어머니?
정욱 씨 나올 때까지 호텔에 있으라 그랬어요. 근데 그 사람이 그런 사고를 치는 바람에.
사고가 아니라 사건이야. 살인 미수 사건.
저도 그 사람이 그런 짓을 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. 하지만 애한텐 잘못이 없잖아요.
그래서 웃자자는 얘기고.
저 여기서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. 핏줄이 끊는다고 끊어지는 거 아니잖아요. 이 집 아이예요. 그러니까 책임을 져주셔야죠.
한유라 씨가 그런 말 하니까 우습네. 도움 안 된다고 엄마랑 연 끊은 거 그쪽 아닌가?
그거는...
그만들 해라. 그 말도 일리는 있다. 어른들끼리 무슨 일을 벌였든 간에 아한테는 잘못이 없지.
아, 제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, 할머니.
하지만 그거는 아가 정욱이 아일 경우의 얘기다.
네?
정욱이 아가 맞는지 검사하자. 아 맞는 거는 그 후에 얘기하고.
당연히 정욱 씨 아이죠. 이건 지금 저를 모욕하시는 거예요.
다른 집이면 그렇지. 근데 한유라 씨 댁은 그런 일이 없지 않잖아?
하지만 지금 아이를 낳기도 전이고.
외국에서는 검사할 방법이 있다 카더라. 그래, 네 우짤 끼고.
안녕하세요. 어머, 어서 와요.
아, 안녕하세요, 어머님. 저 최주리라고 합니다. 아, 이거 어머님 선물이에요.
어머, 아, 뭐 이런 걸 다.
감사해서요. 세혁 씨 이렇게 멋지게 키워주셨잖아요. <laughs> 어머니 너무 맛있어요.
그래?
네.
<laughs>
아니, 괜히 저 때문에 고생하신 거 아니에요?
아유, 무슨 늘 먹던 대로 차린 건데.
먹던 대로는 우리 맨날 배달시켜 먹잖아.
아가씨, 다음 주에 시간 어떠세요? 같이 백화점 안 가실래요?
백화점이요? 왜요?
아니, 저희 결혼하는데 아가씨 가방 하나 해드려야죠.
아이, 가방 무슨, 얘 가방 많아요.
언니는 언제가 괜찮아요? 전 내일도 되는데.
그럼 날 잡아봐요. 어머님도 함께 가셔야 되니까.
나? 응. 나도? 정말?
아이, 굳이 그렇게까지 안.
누구야?
택배 올 거 있어.
많이 먹어요. 감사합니다.
뭐야, 한유라? 야, 너 어디 가?
네가 어떻게 여길...
유라야.
너 임신했니?
안녕하셨어요? 오랜만이네, 오빠.
너 결혼했어? 애 아빠는? 누군데?
네 오빠.
뭐?
뭐라고?
아니라 너 지금 그게 무슨...
못 들었어? 얘, 네 아이라고.
아니, 얘가 지금 뜬금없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너 미쳤니?
말도 안 돼. 오빠 쟤랑 잤어? 잤냐고!
세혁 씨 뭐라고 말 좀 해봐요. 아니죠?
아, 미안해요, 주리 씨.
어디 가게? 아, 저기 지금 뭐가 잘못된 거야. 우리 세영이가 그럴 리가 없어.
죄송해요.
이봐요, 주리 씨! 주리야! 어떡해.
망했다. 우리 완전히 망했다고.
오빠 진짜 대단하다. 그새 또 여잘 물어오고.
정말 내 애야?
어,
너 나 싫어했잖아. 그렇게 날 무시하더니 어떻게 우리 애를 가져?
오빠인지 몰랐거든.
뭐?
나도 믿고 싶지 않았다고! 내가 오빠를 가졌다고는
그래서 이제 뭘 어쩌자는 건데?
나 갈 데 없어. 오빠 집에서 살 거야.
누구 맘대로!
그럼 내보내게? 오빠를 가진 날? 왜? 거지 같니 이 상황이? 오빠는 아직 몰라. 이 좁은 집에서 애 낳고 키우지. 그때야 알걸? 진짜 지옥이 뭔지.